앞에 개념에서 얘들아, 개념에서 이제 포물선의 접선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선생님, 접선 나왔어. 접선 나오면 우리가 수투나 미적분에서 진짜 허벌나게 많이 하는 얘기 아니야? 접선은 뭐를 중심으로 푼다? 접점을 중심으로 해결한다. 맞지, 얘들아? 이건 진짜 대명사죠. 수투나, 수투, 미적. 미적분이나 수투에서 얘들아, 접선이란 말 나오면 무조건 접점이죠. 접점을 알고 있으면 thank you. 모르면 접점을 직접 t, ft라고 세팅을 하는 거죠. 맞지, 얘들아? 오케이? 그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워주시면 돼요. 그 생각을 머릿속에서 깔끔하게 지워주면 돼. 어디서? 2차 곡선에서는. 2차 곡선에서는 좀 다른 얘기야. 다른 얘기거든. 그래서 2차 곡선에서는 그냥 이렇게 기억하시는 게 맞아. 이거는 2차 곡선 전체예요. 심지어 원 포함이에요. 원 포함해서 모든 2차 곡선의 접선 문제는 유형은 딱 두 가지밖에 없다. 유형은 딱 두 가지. 역시 얘들아, 접점을 기준으로. 접점을 뭐? 알 때, 그 다음에 접점을 뭐? 모를 때. 자, 접점을 알고 있을 때랑 접점을 모를 때. 그럼 얘들아, 수투에서는 어떻게 썼지? 접점을 모르면 우리가 직접 뭐 하지? 세팅을 하죠. 세팅을 하는데 기하 2차 곡선에서는 그렇게 푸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참 돌아가. 한참 돌아가니까 자, 접점을 알아? 그러면 접점 공식을 써. 접점 공식이 뭔데요? 겁나 쉽지. 1학년 때 이미 배웠어요. 1학년 때 배웠거든요. 자, 접점을 얘들아, 예를 들어서 접점을 내가 알아. 접점이 얘들아 x1 뭐래? y1이라고 문제에서 줬어. 그러면 원, 포물선, 타원, 쌍곡선 다 똑같아. 공식. x제곱이 보이면 하나 바꿔치기 해서 x1, x를 대입하고 y제곱이 보이면 하나 바꿔치기 해서 y1, y를 대입하고 그 다음 x1차가 보이면 2분의 x 더하기 x1을 대입하고 1차 y가 보이면 2분의 y 더하기 y1을 대입할 것. 끝. 이렇게 대입하면 끝이다. 끝이다. 선생님, x제곱이 보이면 x1, x로, y제곱이 보이면 y1, 지금 외워, 지금 y1, y로. x가 1창이 보이면 2분의 x 더하기 x1. 그 다음에 y 1창이 보이면 2분의 y1 더하기 y1. Y 더하기 y1. 알겠어? 이거 1학년 때 너희한테 원 가르칠 때 설명해 드렸어요. 그때 이거 그대로 적어드렸고, 그때 이거 나중에 미적분에서 음함수의 미분법 배우면 그때 아마 증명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아마 설명했던 것 같고요. 그냥 무대뽀로 외우시면 돼요. 외우기도 쉬워. 맞지 얘들아? 뭐 이런 거 했었잖아. 1학년 때 얘들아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얘들아 25라고 하는 얘들아 원의 방정식이 있고요. 요 위에 얘들아 3,4라고 하는 점이 있어. 3, 4 대입하면 만족하거든. 따라서 얘들아 원 위에 점이 있거든. 점이 있을 때 얘들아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요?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래. 이때 아무도 미분 안 하잖아. 이거 음함수의 미분 쓰면 훨씬 복잡해. 훨씬 복잡하니까 이때는 어떻게 한다? 접점을 내가 알고 있어. 그러면 접점 공식을 써야지. x제곱 대신에 하나 바꿔치기 해서 뭐? 3x. y제곱 대신에 하나 바꿔치기 해서 뭐? 4y는 얼마? 그래, 이게 답인데. 어떤 미친놈이 이걸 미분하고 앉아있냐고. 그렇죠? 오케이. 자, 다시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뭐하지? 4분의 x의 제곱 더하기 뭐 3분의 y제곱. 그게 1이래. 이런 타원이 있어요. 타원이 있고요. 타원 위에 얘들아 점이 있대. A, B라고 하는 점이 있다는 거야. 이 점에서 얘들아 뭘 구하라고요? 접선을 구하래. 1초짜리 문제 아니야. 접점을 내가 알고 있는데 x제곱 대신에 뭐 대입해요? 4분의 하나 바꿔치기 하면 ax 더하기 3분의 by는 1. 이게 어려워? 이거 어렵다고 얘기하시면 애들 안 되죠. 맞아. 다시요. 자, y제곱은 얘들아 뭐야? 4x란 포물선이 있어. 포물선이 있는데 요 위에 a, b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그 점에서 접선을 구하래. 접선을 구해줄래라고 하면 자, y제곱 대신에 얘들아 뭐 바꿔치기 하면 by가 되겠고요. 저런 1차가 있다. 1차가 있으면 x 대신에 얘들아 뭘 대입한다고요? 2분의 x 더하기 x1 a요. 오케이? 이게 답이요. 내 말 이해 가요? 진짜 쉬워. 따라서 얘들아 다시 접점을 알고 있을 때는 모든 2차 곡선의 공통 내용이에요. 접점을 알고 있을 때는 접점 공식을 써라. 그 다음 지워도 되죠? 아하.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아마 조금 설명이 바뀔 것 같은데 기본선 아마 학교에서 배우실 때는 거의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접점을 모를 때는 수투처럼 접점을 잡아라. 접점을 잡으면 이 공식을 쓸 수 있다. 대신 접점을 네 마음대로 잡았으니까 원래 식에다 또 대입을 해라. 그래서 나중에 두 식을 연립하시면 돼. 그 과정이 험난해. 다시 한번 접점을 몰라. 그럼 접점을 세팅해. 거기까지는 편안해. 세팅하고 난 다음에 접점을 세팅했으니까 이 공식을 쓸 수 있어. 하지만 접점이 지금 구해진 거야? 아니면 그냥 잡아놓은 거야? 잡아놓은 거야. 그럼 식이 필요해. A, B라고 잡으면 식 두 개가 필요하단 말이야. 따라서 얘들아 A, B를 또 2차식에다 대입해야 돼. 그럼 2차식이 하나 나올 거고 그 2차식과 접선을 가지고 또 연립하셔야 돼. 그 과정을 거쳐야 되거든. 따라서 그냥 우리는 이렇게 합시다. 접점을 몰라. 그럼 무조건 기울기 공식을 쓰는 거야. 무조건 기울기 공식을 쓴다. 무조건 기울기 공식을 쓴다. 그럼 선생님, 기울기 공식이 뭔데요? 라고 얘기한다면, 자, 이게 얘들아 조금 외우기가 버거울 수 있어. 버거울 수 있는데 그래도 외우셔야죠. 아니면 그냥 미분하셔야 돼. 지금 저는 미분을 잘하니까 아니, 이거 미분으로 풀면 일단 첫 번째 공부 못한다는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남들은 미분을 못해서 이걸 미분으로 푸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얘기해. 그리고 이 교과 과정이 선생님 때, 나 공부할 때 공식으로 풀었어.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공식으로 풀었어. 그러다가 지난 정권 때, 그러니까 지난 정권이 아니고 지난번 교과서 개편했을 때, 요번 말고 그 전에 개편할 때 2차 곡선을 얘들아 미적분으로 집었어. 그래서 음함수의 미분법 다음에 집어넣었어. 그래서 이 공식을 안 줘. 공식을 안 줘. 그럼 애들이 그냥 학원을 안 다니거나 그런 애들은 그러면 진짜 음함수의 미분으로 직접 미분을 해야 돼. 그럼 산수가 겁나 길어져. 그래서 학원이나 뭐 학교 선생님들이 야, 이건 공식을 쓰는 게 훨씬 빨라. 공식을 가르친다. 그러다가 다시 너희 때 교과서가 개편돼서 다시 기울기 공식을 써라 라고 바뀐 거야. 바뀐 거니까 이게 맞고, 자, 포물선 볼게요. 포물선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자, 볼게. 기울기가 m이래. 자, 선생님, 기울기 공식이 뭐예요? 접선의 기울기가 m이래. 자, 다시요. 뭐의 기울기요? 접선의 기울기가 얘들아 m이래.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자, y제곱은 4px, 포물선 중에서 1번이 유명해, 2번이 유명해. 1번, y제곱이 훨씬 유명하다고 얘기했고요. 자, 요때 접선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m이라고요? 네, mx 더하기 m분의 p. 외우기도 쉬워. 선생님, 이 p가 뭐예요? 요거요.
걔만 갖고 오면 돼. 아, mx 더하기 뭐라고요? n분의 p. 지금 외우라고 지금. y는 mx 더하기 n분의 p요. 됐어, 거기까지. 됐고, 그 다음 선생님, 포물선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x제곱은 4py라고 돼 있어. 그러면 아마 우리 교재에는 없는 것 같은데, 맞지 얘들아? 교재에는 없는 것 같아요. 교재는 없는 것 같고요. 교재는 없는 것 같고요. 자, y는 기울기 m이라며 mx 마이너스 pm 제곱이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안 외우셔도 돼요. 왜? 얘들아, 몇 차 함수인데? y는 하고 정리하면 이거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는 얘들아 미분으로 풀어도 되잖아, 솔직히. 맞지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이 공식을 그래서 얘들아 교과서에서는 설명하지 않습니다. 설명하지 않는데 나는 그냥 유도할 줄 알면 쓰는 게 맞다고 봐요. 아는데 뭐 항상 얘기하잖아. 내 공부는 어디까지 해야 돼? 그냥 여러분이 봤을 때 주위에서 수학 제일 잘하는 애. 걔만큼 하시면 돼. 그냥 늘 하는 얘기지만 알 거 아니야. 걔는 이거. 걔는 아는데 나는 몰라. 그래서 나는 모르면서 나는 그냥 미분으로 풀게. 정신 나갔어. 그러니까 그런 거야. 다시. 이거 두 개 지금 외웠어? 외우셨어요? 외웠죠? 오케이. 그 다음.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텐데 원도 얘들아 기울기가 m일 때 1학년 때 얘들아 기울기가 m인 그러한 얘들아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에서 배우셨거든요. Y는 기울기 m이라며 mx 대신 봐봐 접선이 두 개 있다. 접선이 두 개 있으니까 뿔마. 그 다음 뭐였죠? R 루트 1 플러스 뭐였죠? m제곱. 그냥 보면 그냥 가물가물 기억이 날 텐데 이것도 얘들아 웬만하면 외우시면 좋죠. 그죠? 어? 마치 처음 본다고 얘기하지 마. 이거 모든 교과서에 다 있어 이거. Y는 mx 뿔마 r 루트 뭐요? 1 플러스 뭐? M제곱이요. m제곱이요. 됐나요? 자, 그러면 타원 보겠습니다. 타원 보시면 얘들아 우리 책에 잘 나와 있죠. 그 공식 좀 복잡하죠. 뭐야? 타원에 얘들아 식이 하나밖에 없잖아. 뭐야? 식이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1. 모양은 두 가지만 식은 하나밖에 없거든. 그러면 얘들아 이때 기울기가 m인 접선을 구하라고 돼 있고요. 컨닝 y는 뭐? Mx. 설명해 드린 것 같은데 타원은 원을 찌그러뜨린 거다. 따라서 원과 공식이 비슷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 뿔마 루트 뭐라고 돼 있죠? a제곱 m제곱 더하기 b제곱 a제곱 더하기 m제곱 b제곱. 됐어요. 여기까지. 봐봐, 여기 봐줘. 봐봐.
이런 식이 있어. 뭐야, 장난해? 양변에 뭐 곱하면? R제곱 곱하면 이거 뭐의 방정식이야? 원의 방정식이야. 원의 방정식인데 타원의 방정식이랑 비교해보자고요. 이거거든. 그럼 차이점은 딱 하나밖에 없잖아. 이게 서로 같으면 원이고요. 서로 다르면 뭐야? 타원인 거잖아. 맞지 얘들아? 사실 식의 구조는 똑같이 생겼거든. 맞아 얘들아? 식의 구조는 똑같이 생겼고요. 봐봐. 원래는 얘들아 이 공식이 다 오늘 아마 시간 나면 다 해드릴 것 같은데 이거 전부 다 판별식으로 유도하는 거야. 전부 다 판별식으로 유도할 수 있고요. 판별식으로 유도할 수 있고요. 원래는 이 공식이 판별식 쓰면 이렇게 나와. 이렇게. 판별식 쓰면 공식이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똑같잖아, 두 개가. 똑같으니까 바깥으로 뭐 한 거야? 묶어서 뺀 거야. 그러면 R이 되고 여긴 누구 남어? 1 남고 여긴 누구 남어? 그런데 타원은 못 묶어. 두 개가 서로 다르거든. 달라서 그대로 그냥 남아있는 것뿐이야. 이 설명 이해할 수 있겠어? 다시요. 타원은 넓적한 것도 있고 길쭉한 것도 있어. 그때마다 접선의 공식이 바뀐다? 아니. 모양과는 상관없이 공식은 그냥 하나밖에 없다. 그런데 타원도 접선이 몇 개 나와? 몇 개 나와 얘들아? 두 개가 나오니까 답이 얘들아 두 개가 나온다는 거지. 맞아 얘들아? 내 말 이해가? 다시 여기 보세요. 타원의 접선을 구하래. 근데 내가 뭐를 몰라? 접점을 몰라. 그러면 중위권은 뭐라고 세팅해? 접점을 A, B라 하자. 이거 중위권이야. 상위권은 어떻게 세팅해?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 하자. 미지수 몇 개? 하나. 그리고 나서 공식을 때려. M이라 놓고 그냥 바로 공식을 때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답이 나온다. 알겠어요? 그게 아니라 접점을 A, B라 하자. 그리고서 바꿔치기 한 다음에 또 식에다 대입해서 두 식을 연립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경쟁력 없는 풀이다 이런 얘기야. 됐어, 거기까지? 오늘 다 설명하면 뭐 일단 쓰긴 다 쓸게. 그 다음에 얘들아 쌍곡선 볼까요? 자, 쌍곡선을 보겠습니다. 쌍곡선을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나요? 쌍곡선은 식이 얘들아 몇 가지가 있죠? 두 가지가 있죠. 빼기 b의 제곱분의 뭐? y제곱은 얼마? 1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1 있죠. 맞아 얘들아? 그때 얘들아, 자 1인 게 얘들아 훨씬 시험에 잘 나오고 우리 책에 나와 있지 않니? 자, 공식 비교해주세요. 공식 비교해주세요 얘들아. 공식 비교해줘. 공식 비교했더니 어떻게 돼 있어? 여기까지 똑같지 않아? 뿔마까지 똑같지 않아? 루트까지 똑같지 않아? a제곱 m제곱까지 똑같지 않아? 더하기 대신에 뭐? 빼기 b의 제곱. 아, b의 제곱. 됐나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는 어떻게 돼 있어요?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1일 때는 옆에 오른쪽에 보면 조그맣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마이너스 1일 때는 다 접선 공식이 뭐라고 돼 있어요? mx 뭐라고 돼 있죠? 뿔마, 루트 뭐라고 돼 있어요? b제곱 뭐야? 마이너스 a제곱 뭐야? 이렇게 돼 있지 않아? 그럼 질문. 질문. 얘하고 얘하고 얘들아 뭐야?
순서만 바뀌었지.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따로 외우지 마시고 1이건 마이너스 1이건 상관없다. 1이건 마이너스 1이건 상관없다. 공식은 똑같다. 공식은 똑같은데 만에 하나 공식 썼는데 루트 안에 음수가 나오면 그때는 무슨 수로 바꿔라? 양수로 바꿔달라는 얘기니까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아, 절대값 붙여. 그러니까 아, 계산해서 양수 나오면 돼. 맞아, 얘들아? 음수 나오면 어떡해? 얘들아, 이거 계산했어. 이거 계산했더니 이 안에 계산, 얘들아, 이거 잠깐 봐줘. 절대값 공식 안 붙여도 돼. 그냥 아, 선생님 음수 나오면 그냥 양수로 바꾸면 돼. 루트 계산했더니 얘들 안에가 5가 나왔어. 그러면 루트 5가 답이고, 루트 안에 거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뭐 3이 나왔어. 그럼 얘들 뭐라고 쓰면 돼? 3이라고 써라. 그게 절대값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이 공식은 일단 필수 암기. 여기까지가 2차 곡선과 접선의 개념.